내가 다시 돌아왔다. 더욱더 강력해진 날 이길 수 있을까? 자신 있다면 지금 당장 들어와도 좋다. 그럼 건투를 빈다.
자, 첫 번째 공격은 골페위 조합이죠. 영웅은 바바킹, 아처퀸 다 이십 레벨이고 회복마법 세 개, 분노 하나, 얼음 세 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깔끔하게 골렘과 페카 진격해주고 있고 독수리 타워를 얼려주면서 초반부에 아이들의 생존율을 높이겠다라는 전략 보여주고 있죠. 지금까지는 굉장히 잘 통하고 있는 것 같고, 아, wizard, wizard, wizard 독타 맞고 wizard 마 트져요. 다 트져요. 하지만 벌써 여기까지 온 골렘과 페카들이 깔끔하게 독타 정리하고, 아, wizard 옆길로 셉니다. 반칙 씁니다. 역시 어? 야비하면 wizard 얍실하다. 아주 얍실하다. 하지만 벌써 석궁존까지 왔죠. 삼석궁이 기다리고 있는 여기 존까지 와가지고 골렘이 맞아주는 사이에 페카가 공격 퍼부은 아주 이상적인 시스템. 그리고 옆길로 지름길로 몰래 달려온 자주색 후드를 쓴 wizard가 깔끔하게 석궁 없애요. 오, 잠깐만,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완파 나오겠는데? 보시면 아직도 골렘 두 기가 남아있고 페카 세 기, 그리고 wizard가 한 여덟 기 정도 있어 보이죠. 바바킹, 아처퀸 둘 다 쌩쌩하고 아처퀸은 스킬도 쓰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영웅 존. 삼영웅 존도 깔끔하게 넘어갈 것 같고, 여기 뇌전탑 존이 있거든요. 자, 과연 여기서 페카가 얼마나 잘 버텨주느냐가 완파의 성패를 가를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골렘이 앞장은 섰지만 페카가 뚜까 맞고 있거든요. 요 페카, 페카, 페카마 투가, 뚜가 페카. 어, 페카 바로 트지고. 보자, wizard들. 어, 여기 지금 안돼, 박격포 안돼, 안돼, 안돼! Wizard 한 다섯 마리 동시에 하늘나라로 가버렸죠. 동반 입대해버렸고, 보시면 골렘이 이제 다 애기들이 됐고 페카 두 기 남아있고 wizard들 조금 남아있는데, 어, 잠깐만, 이거 자꾸 완파 가능하거든요? 왜냐면 여기는 방어시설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여기만 돌파하면 바로 홀 깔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첫 번째 공격 굉장히 기대가 되는 반대, 안돼! 대형 폭탄 터지면서, 아, 페카들 체력이 너무 적네. 베이비 골렘이 버텨주고 있지만 페카들 체력이 너무 적기 때문에, 아, 이거는, 아, 까비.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왔죠 지금. 보시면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채우자. 걸어줘. 깔끔하게 구십 퍼센트 채워주면서 첫 번째 공격부터 몽왕성을 함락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자, 두 번째 공격은 라벌미 공중조합이죠. 라바 먼저 내려서 시선 끌고 벌룬들 주름이 내려주고 회복 마법으로 한 타이밍 버텨준 다음 미니언들 삐삐삐 삐삐삐 내려가지고 막 어, 다크 엘릭서 침을 퇴퇴 뱉고 있는 요 상황. 일단 라바 하나 터졌지만 앞쪽 라인 생각보다 깔끔하게 제거하고 있어요. 벌룬들의 체력이 간당간당한데 아직 회복 마법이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 얼음 마법 클라또 보소. 얼음 마법 이용해가지고 인페르노 타워 두 개 동시에 얼려주면서 어! 클라또 보소! 바람 방출기까지 얼려가지고 벌룬들이 보다 손쉽게 인페르노 타워에 접근할 수 있게끔 해주는 클라뚜 박수쳐. 자, 상황을 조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석궁들이 대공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죠? 공격을 아예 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처퀸은 우리 아처퀸 아닙니다. 몽왕성 내 아처퀸이에요. 남아있는 유닛 미니언과 라바펍 그리고 벌룬이 한 다섯 기 정도 남아있는데 이거는 거의 아처퀸한테 썰릴 것 같죠? 바로 아처퀸이 어 돈가스 썰어 먹어 썰어 먹어 활 쏙쏙 쏘고 있는데 지나가던 벌룬이 폭탄 하나 떨어뜨려서 사망했지만 영감제이! 영감제이 캐리 하나? 아, 영감제이 뿅뿅 쏴주면서 바로 그냥 벌룬 하늘나라로 보내버렸습니다. 이렇게 사십칠 퍼센트 영별로 마무리되네요. 자, 세 번째 조합은 벌룬 마녀 그리고 힐러. 와, 다크 엘릭서 완전 많이 잡아먹는 보라보라 조합인데 일단 돌굴러 가이오 이용해서 뒤에 있는 건물들까지 손쉽게 제거할 수 있는 볼러가 앞장서고 있기 때문에 앞쪽 라인 제거 빠르게 진행될 것 같고, 마녀가 해골을 열심히 소환을 해주면서 해골들이 그래도 어? 앞에서 총알바지는 해줄 수 있거든요. 굉장히 밸런스 잡힌 조합이다. 그리고 힐러들이 열심히 힐 힐 해주면서 아이들의 유지력을 높여주는, 일단 이론적으로 볼 때 백 점 만점에 약 이백삼십칠 점 줄 수 있는 환상의 판타스틱 조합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아, 벌, 볼러들 지금 옆길로 샜어요. 이, 이 장병 뭐 있나요? 아, 그리고 힐러들 여기 볼러 치료해주고 있고 여기 애들 다 뚜까 맞고 있죠. 아, 힐러가 이래서 문제입니다. 이 빠박이 아저씨가 마음에 든다는데 어쩌겠어. 사람이 사람 좋아한다는데 그거 절대 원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던 빠박이들 다 돌아가셨고 해골이 내가 대신 빠박이다 하면서 앞에서 버텨주면서 마녀들이 뒷심 보여주고 있는데, 아, 석궁존에서 지금 거의 뒷심 없어 보이죠? 아직 힐러가 두 기 남아있고 마녀, 어, 마녀가 생각보다 많이 있네. 마녀가 지금 한 여섯 기? 여섯 기 정도로 보이는데 마녀가 해골 계속 이 레벨 마녀기 때문에 해골 계속 소환해주면 잘하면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영웅 존까지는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죠? 영감제도 트지고 바바킹도 이미 트졌고, 아, 삼영웅 돌파했고 뇌전탑 존까지 왔는데 이거는 아처퀸이 해줘야 된다. 철퀸이가 해줘야 돼. 해골이 뇌전탑 공격 맞아주고 아처퀸이 하나씩 정리하는 그런 그림 그려야 되는데 힐러들 한눈 파는 사이에 아처퀸 바로 뚜까 맞고 저 세상 가버렸다. 신과 함께 투직으로 갔다는 거죠. 이러면 뭐 마녀 바로 박격포 뚜까 맞고 힐러, 이거 힐러 니 잘못이다. 야, 너 반성해. 알겠어? 너 오늘부터 세 시간 동안 벽 보고 있어. 너 때문에 진 거니까. 자, 네 번째 조합은 골바위 조합이죠. 자, 엄청난 화력을 뽐낼 수 있는 발키리가 열다섯 개나 있기 때문에 앞쪽 라인 제거는 문제도 아니고 이건 석궁존까지도 굉장히 무난하게 갈 것 같거든요. 발키리가 이렇게 뭉쳐있는 건물들 상대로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유닛이기 때문에 이런 몽왕성 컨텐츠에 아주 최적화된 유닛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인페르노 타워 존으로 가는데 골렘들이 맞아주면서 분노 마법 써주고 얼려주고 얼려주고 분노하고 뚜까 패고 도끼 돌리고 바로 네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쿼드코어 발키리 보여주면서 발키리 진입했죠. 이러면 뭐 석궁 바로 빠이가 아니라 혼자 때리고 있네. 그래서 얼음 마법 하나 써가지고 깔끔하게 얼려놓고 뚜까 패버리기 해서 발키리, 우리 털키리 언니가 한 다섯 명 정도 살아있는 것 같고 wizard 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의 골렘 두 개. 아, 골렘 두 개 굉장히 든든합니다. 근데 골렘이 뒤에서 구경하고 있네? 발키리가 뚜까 맞고 있네? 발키리가 딜링도 하고 몸빵도 하고 골렘은 뒤에서 뭐 관광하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시츄에이션 보여주면서 또 뇌전탑 존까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자, 분노 하나 써가지고 발키리들이, 이건 진짜 화난 거예요. 발키리가 진짜 화난 겁니다. 아, 저 돌덩이 저거 몸빵 시키려고 뽑아놨더니 내가 몸빵 다 하고 있네 하면서 화나가지고 분노에 도끼질하고 있는데, 아, 뒷심 없어요. 뒷심 없. 어, 잠깐만, 이거 모르겠는데? 아직 wizard가 생각보다 많이 살아남았고 애기 골렘도 지금 네 마리 다 살아있기 때문에, 아, 근데 아처 타워가 wizard만 쇽쇽 때려잡는 거 실화니? 아처 타워 타겟팅 이거 뭐 거의 페이커급이죠. 골라서 쇽쇽 때리니까 wizard 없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 뒷심 없습니다. 이거는 두 배속으로 마무리를 해보면, 아, 뒷심 없어, 뒷심 없어. 요렇게 팔십일 퍼센트. 아, 그래도 선전했네. 이 정도면 충분히 골바리 조합의 위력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조합은 all dragon 조합이에요. 오 레벨 dragon 열두 마리가 내리고 공격 퍼붓고 있는데, 아, 지금 막 소리 너무 크죠? 효과음 장난 없다. dragon 열두 마리가 동시에 때리고 독타까지 때리면서 독수리와 용의 콜라보, 공중유닛 콜라보레이션 제대로 보여주면서 귀갱, 귀갱, 나는 귀가 없다 하면서 귀갱 열심히 때리고 있죠.
자, 보자. 일단 회복 분노 하나씩 썼고 얼음도 하나 썼네요. 드래곤들이 이쪽 위쪽 파와 아래쪽 파 두 파로 나뉘어 가지고 공격 퍼붓고 있는 위쪽이 집권 여당인 것 같아요. 확실히 다수가 분포하고 있죠. 자, 쭉쭉 들어가면서 아, 인페르노 타워가 멀티로 되어 있어가지고 공격만 어마무시하다. 자, 자, 안쪽 들어가나요? 아, 석궁이 지금 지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드래곤들한테는 거의 뭐 밥이죠. 완전 밥, 밥으로 뚜까 패고 있고, 아처퀸이, 아처퀸이 드래곤 잡나? 드래곤 잡나? 드래곤 잡으려다가 드래곤한테 되려 털려버리고 말았다. 오늘 집에 가서 세 시간 동안 베개에 얼굴 파묻고 눈물 쏟는 각 나왔죠? 자, 쭉쭉 들어갑니다. 드래곤들. 아, 여기 지금 대공포 하나가 하드 캐리하고 있어요. 대공포, 대공포, 대공포! 어, 드래곤 일 대일로 뚜까 잡고 내가 아처퀸보다 세다라는 거 지금 몸소 증명하고 있는데 너의 목숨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 일 점 칠 초 정도 남았고 깔끔하게 저 세상 갔죠. 자, 이러면, 이러면 영감쟁이 또 하드 캐리 할 수 있다. 자, 드래곤 들어오면 이제 영감쟁이 사정거리 들어오죠? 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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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대 때리고 그만. 그만 멀리 가버리셨다고 한다. 자, 아처가 드래곤 한 마리 잡아냈고 두 마리까지 잡을 것 같죠? 이 드래곤 지금 간당간당. 아, 대공질에 터지면서 드래곤 터지고 얘까지 죽으면서, 와, 처음 공격했던 골페위 조합이 가장 높은 피해량을 기록하면서 역시 괜히 대세 조합이 아니다. 괜히 자몽이가 좋아하는 조합이 아니다. 가-, 강해서 자몽이가 쓰는 게 아니에요. 자몽이가 쓰니까 강한 겁니다.
가소롭군. 다음 기회에 더 강해져서 도전하도록 해라. 언제든 너의 공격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말이야. 나하하하하.